빌드업을 하는데 이란이 전방 압박을 가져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제가 계속했던 말이 뭐예요? 우리 윙어들 전방 압박 어떻게 하면 안 된다. 여기서 견뎌야 돼. 여기서 이제 김민재가 뒤에서 "희찬아, 아니야!" 아니면 벤투가 이제 한국말로 "희찬 기다려, 견뎌" 이걸 해줘야 되는데 통역 거쳐서 해야 되니까 이게 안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? 또다시 오른쪽 백 비어있게 돼. 이렇게 비어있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무서운 게 뭐냐? 공을 잘 차는 양쪽 풀백들이 비어있게 되죠. 이런 식으로 outnumber 당하게 되고요. 쭉 밀고 나가는데 데라크루즈. 데라크루즈가 여기서 뭐합니까? 공을 받으러 가는 게 아니야. 왜? 얘는 똑똑하거든. 돌아뜁니다. 그니까 뭐가 됩니까? 공간이 열리죠. 하프 스페이스로 돌아뛰니까 공간이 열리고 오히려 여기서 수아레즈라든가 누네즈를 보고 찔러줄 수 있는 패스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지. 데라크루즈 뛰어들어가고 돌려치기가 들어가죠. 그래서 볼이 이렇게 들어가고 단독 찬스가 데라크루즈한테 이렇게 납니다. 그래서 데라크루즈가 치고 들어가는데 지금 보이는 이 공간 보이시죠? 미쳤습니다. 이 공간 내주잖아? 아무리 김민재가 있다고 해도 힘들어.